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이 모양은 끝까지 조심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조심해서 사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사는 수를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가만히 있습니다. 있는 수가 첫 수고요. 이 단수 당하면 백이 안 되기 때문에 백도 여기를 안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건 백이 살면 안 되죠? 이쪽을 둡니다. 그러면 백도 어떻게 해요? 이 돌을 빨리 잡아야죠? 가만히 있고요. 단수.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면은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거 따는 수는 이렇게 단수를 당하면은 아, 이거 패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거 패가 됐죠? 아, 이거 무슨 패냐? 그냥 여기서 공격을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따면은 이렇게 단수. 아, 이거 이어줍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어주는 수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단수 쳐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와서 아, 이거 죽었습니다. 이거 왕창 잡았는데 죽었는데요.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요. 이렇게 단수 치고 딸 때 이거 따면 안 됩니다. 따지 말고 이쪽을 끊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이을 수가 없죠. 이거는 모양이 틀리죠. 이건 너무 궁도가 넓어서 안 됩니다. 그럼 백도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이때 따야 됩니다. 이때 따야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다시요. 이쪽으로 이으면은 이거는 안 놓을 수가 없죠, 백이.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젖히고 백이 이거 잡을 때 가만히 있고요. 그럼 여기까지 외길이죠? 단수. 딸 때 이거 따면 안 됩니다. 이거 따면 이렇게 놓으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패. 아, 이거 패가 되죠. 그러면은 따면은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까? 이렇게 해서 잡는다. 이거 이어줍니다. 이거 안 돼요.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치중해서 다 죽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따지 말고요. 이거 따면 안 돼요. 따지 말고 여기를 먼저 끊어야 됩니다. 요 수까지 아셔야지만 완벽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따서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흑이 완벽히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